안녕하세요. 저는 강남점에서 삼 년째 수강 중인 열여섯 살 인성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남점에서 이 년째 수강 중인 열일곱 살 전지현이라고 합니다.
처음에 춤을 배우고 싶어서 이곳저곳 알아보다가 데프가 좋다는 말을 듣고 오게 되었습니다.
전문적인 학원을 찾다가 데프라는 학원이 유명해 보이길래 와봤습니다. 시설이 일단 너무 좋고요. 연습실 공간도 너무 넓어서 좋았고 수업 분위기나 선생님과 너무 화목한 게 일단 제일 좋고요. 그 다음에
춤출 때 기본기라든지 기본 베이스가 굉장히 중요한데 천천히 알려주고 자세히 알려줘서 재밌게 했던 것 같습니다. 우선 일 차 영상 때도 자신감 있게 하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
일 차든 이 차든 떨어졌다고 해서 너무 상실감을 갖지 마시고 또 도전하세요.
저는 일단 꿈이 댄서인데요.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고요.
춤을 배우고 싶은 사람들이나 춤을 즐기는 사람들과 더불어 같이 춤을 추면서 성장하고 싶기 때문에 춤을 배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에게 데프란 홍천입니다.
슈퍼휴먼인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고향 홍천이 지상낙원인 만큼 데프도 저에게 그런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데프에서 알려주는 기본기나 춤을 계속 연습하면서 실력이 늘면 춤에서 슈퍼휴먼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 넘버원
데프댄스스쿨!
다시 대한민국 넘버원 데프실용음악학원!
데프댄스스쿨! 데프키즈댄스스쿨! 화이팅!